자, 78번. 다음 A, B, C 각 네모 안에서 어법에 맞는 표현으로 가장 적절한 걸 골라라네요. The people around the world have different ways. 자, 전 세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다른 방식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Of getting the where they want to go on the water. 그들이 바다 위에서 가기를 원하는 곳에 도착하는 방법이라는 뜻이죠. 그럼 첫 번째 문장에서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요 녀석이 사실은 본동사 값이 이거예요. had 인정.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삼형식으로 쓰였으니까 당연히 전체가 무슨 처리해야 돼? 여기서 여기까지를 갖다가 무조건 O 처리해야 돼. 어떤 상황에서도. 그럼 형용사를 플러스 명사에서 뭐다? 이 ways를 중심으로 꾸며준다는 내용을 알아야 돼요. 그럼 뒤에 있는 문장 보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태로 가고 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getting이라는 동사가 V 다시로서 몇 형식으로 쓰였다? 1형식으로 쓰였다. 1형식으로 쓰였을 때 get은 뭐다? 이동하다. 도달하다 뜻이야. 뭐다? 도달하다 뜻이 돼요. 도달하다. 그러니까 뒤에 있는 문장이 뭐다? 뭐가 돼야 돼요? AD 다시가 나와요. 그죠? AD 다시가 되게 되면 품사가 뭐가 돼야 돼? 부사가 될 수밖에 없죠. 부사에서 부사절에서 뭐를 이끄는? 장소를 이끄는 거 밖에 안 되니까 다 뭐가 된다? 이렇게 where이 될 수밖에 없고. 자, where 뒤에 보니까 자, they가 s고요. 그 다음에 wanted가 v고 to go가 ad가 되고 sorry sorry to do는 to 부정사니까 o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된다? ad가 나온 것 뿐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다? 완전한 문장이겠죠? 완전한 문장이고 근데 O 자리에 지금 뭐가 나왔어요? V 다시가 나왔죠? V 다시가 나왔는데 go가 무슨 동사이기 때문에? 자동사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나와도 상관없다는 거죠. 이 부분이 중요해요. 아무것도 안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자, 계속 가보면 For example, 예를 들어 볼까요? Experienced early mariner know that 경험이 많은 초창기의 뱃사공, 항해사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If they sail in the certain direction, 만약에 그 뱃사공들이 어떤 period of time, 일정 시간 동안에 어떤 방향으로 계속해서 sail, 항해한다면 they will find their destination. 그들은요, 그들의 뭐다? 목적지를 갖다 발견할 텐데라는 뜻이겠네요. 그럼 여기서 문제는 보면 일단 여기서 know라는 동사가 나오고 뭐가 나왔어요? that절이 나왔죠? That절이 무슨 자리 왔어? O 자리. 그럼 that 다음에 당연히 우리는 뭘 기대한다? S 플러스 V가 나오는데 사이에 뭐가 들어왔어? 이렇게 AD가 들어온 것 뿐이죠.
AD가 들어오고 이 녀석이 보니까 if가 나왔어. If가 나오면 혹시 가정법인지 아닌지 주의해봐야 되죠? 근데 S 다음에 뭐가 나왔어? 복수형 과거 동사. 무슨 형? 복수형 과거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뭐가 떠올라야 돼? 당연히 가정법 과거가 떠올라야 돼. 뭐가? 가정법 과거가 떠올라야 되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 공식에서 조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뭐가 나온다? 동사 원형. 그래서 답은 find가 되는 거예요. 가정법 과거는 무슨 뻥이라고 표현해요? 우리가 현재 사실의 반대야. 현재 뻥이라고 표현합니다. 현재 뻥이에요. 자, 그 다음에 destination이라는 건 목적지란 단어 엄청나게 좋은 단어니까 외우시고요. They could figure out their north-south promising positioning by observing the maximum height of the sun during the day. 여기까지 해볼까요? 자, figure out은 무엇을 이해하다, understand가 똑같은 단어예요. 혹시 이 녀석이 이렇게 that이 생략됐다면은 이 녀석이 주어가 나오고 뭐가 보여야 돼요? V가 안 보이죠? 그냥 이 녀석은 그냥 뭐다? 뭐로 쓰인 거야? 동사로 쓰이고 나머지 전체가 무슨 처리하는 거야? O 처리하는 것 뿐이에요. 그럼 당연히 O 자리에 뭐가 나왔을 거야? 형용사류 플러스 명사가 나왔겠죠. 그 명사에 네모 치면 당연히 뭐다? Positioning이 되겠죠. 그럼 결론적으로 해석하면은 그들은 뭐를 이해하고 있냐면 그들의 어떤 북쪽과 남쪽의 어떤 위치를 갖다가 이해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 나머지 AD 처리 되겠다. 어떤 그 태양에 대한 최고점을 관찰함으로써 낮 동안에는 그리고 the maximum height of North Star at night. 밤에는 북극에 있는 최고봉이 북극성이겠죠? 북극성의 최고점을 관찰함으로써 되겠네요. 다음 as long as they kept on their course. 자, 그들이 그들의 어떤 길을 갖다가 계속해서 유지하는 한, 유지하는 한 뜻이겠네요. 그리고 made sure that that 이하를 갖다가 명확히 확실하는 한. The sun and the North Star remained at the same angles in the sky. 태양이라든가 북극성이라는 것이 하늘에서 똑같은 각도로 유지되고 있을 때. When they was reached their highest point. 그리고 그때가 언제냐면 그들이 그들의 가장 높은 점에 도달했을 때 Mariners could be pretty sure. 자, 뱃사공들은 꽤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That 이하를. They were traveling due east or due east, west. 뱃사공들은 자, 어떻게 그 예정된 동쪽으로, 예정된 서쪽으로 뭐죠? 항해하고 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다는 거죠. 문장이 길긴 하죠. 자, 이 문장에서 답은 첫 번째 뭐냐면 remained가 된 이유는 뭐 때문이다? 이 값이 무슨 값이다? V 값이라고 그랬죠. 왜? That 보이죠?
접속사 that이었어요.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가 된다? A가 됐죠. S가. V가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when이라고 또 이어가죠. 그리고 났으니까 여기가 또 reached란 V 값이 나왔죠. 오케이 됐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되고 그럼 전체 문장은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지금 AD 처리된 거예요. AD 길죠? 그래서 여기서 as long as라는 뜻은 뭐로 쓰였다? 접속사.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뜻이에요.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뜻이에요. As long as는 뭐다? 뭐뭐 하는 동안. 그 하는 동안에, 그렇죠. 얘들은 이렇게 확신할 수 있다는 거죠. 이 due라는 것은 예정된 뜻이에요. 예정된, 뭐뭐 하기로 예정된 뜻이에요. 이것도 좋은 단어예요. 외우셔야 돼요. 자, this could be of enormous help. 이것은 엄청난 도움이 될 수 있었을 텐데. If they knew that the latitude of their home port. 생략된 게 아니네요. 만약 그들이 그들의 어떤 고향에 있는 항구의 위도를 갖다가 알았더라면. 자, 이것도 뭐가 보입니까? 가정 보이나요? 여기 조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동사 원형. 오케이? If 다음에 s 다음에 knew라는 뭐다? 복수형 무슨 동사? 과거 동사. 그러니까 뭐다? 가정법 뭐가 된다? 과거가 되고 있는 거죠. 사실 그 당시에 몰랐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무슨 뻥이기 때문에? 현재 뻥이기 때문에, 현재 뻥이기 때문에 몰랐다는 뜻이에요. 몰랐다. 그치? 몰랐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latitude랑 위도란 뜻이에요. 뭔 뜻이다? 위도. 오케이?